선생님들이 어떤 점을 어려움을 겪으셨고 그거를 저도 겪었기 때문에 나만 겪는 게 아니구나 라는 <laughs> 거를 생각하시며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초학력 책임지도 예산뿐만 아니라 서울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기초학력 선도학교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선도학교 예산으로는 협력 강사로만 쓸 수 있습니다. 네, 저희 학교는 기초학력 선도학교 운영 3년차 학교입니다. 2023년부터 현재까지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2,500만 원을 주셨습니다. 작년에는 2천만 원을 주셨고요. 올해는 1,500만 원입니다. 2023년도에는 협력 강사를 무려 4명이나 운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학습지원 튜터 해서 총 5명의 기초학력 협력 강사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3명 운영했고 다 학습지원 튜터를 팡팡 돌렸습니다. 2년 사이에 1,000만 원이 줄었습니다. 이거 신청서를 아주 열심히 썼습니다. 겨우 돼서 2명을 뽑아서 현재 저희 학교 학생들에게 협력 강사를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교생이 520명인데 그중에 61명이 학습 지원 대상 학생입니다. 저희가 진단검사에는 잘 안 걸려요. 이제 관찰을 해보니까 그런 빈 공간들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 학교는 어떻게 지원을 해줘야 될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런 공부 관련 사교육은 많이 받지 않고 있습니다. 공부 관련 학원을 많이 다니지 않으니 우리는 방과 후 기초학력 향상반을 팡팡 돌려야겠다. 책임지도 예산에서는 많이 뺄 수 있는 게 없어서 키다리쌤은 작게 운영을 하고 아예 디딤돌 교실이라고 방과 후 기초 튼튼 향상반 고학년 대상으로 하나 하고, 그리고 학습지원 튜터가 일주일에 2번 오는 걸로 저희는 잡았어요, 스케줄을. 오히려 고학년들은 잘 안 하고요. 저학년에서 좀 많이 하겠다. 그 선도학교에서는 1, 2학년 위주로 협력 강사를 뽑아서 문해력을 키우기 위해서, 수리력을 키우기 위해서 1, 2학년을 중심으로 협력 강사를 지원하라. 그러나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 학교 선생님들께 여쭤봤어요. 전학년에 고르게 지원을 해드리는 게 좋을까요? 골고루 협력 수업이 지원됐으면 좋겠다 라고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협력 강사는 15시간 미만으로 운영을 해야 된다는 거. 1, 3, 5학년 13반, 2, 4, 6학년 13반인 거예요. 1, 3, 5학년, 2, 4, 6학년 2명이 수학 시간에 협력 강사가 주 1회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공고를 게시를 했습니다. 공고문에, 근데 저희 학교 이제 상황을 반영을 해야 되잖아요. 공고문에 1, 3, 5학년 할 거고 2, 4, 6학년 지원할 겁니다. 이거 알아서 골라서 쓰세요. 그래서 교육청에서 예시자료 보내주시잖아요. 그 칸 위에 살짝 거기만 바꿔서 공고를 게시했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면접을 진행을 했습니다. 면접 볼 때 지원을 하신 선생님께 우리가 협력 수업 운영 사례 모델도 개발을 해야 되고 그러려면 선생님들께 공개 수업도 해야 되는데 동의하시나요? 해서 긍정적인 답변을 하신 분들을 뽑았습니다. 제일 고생을 많이 했었던 건 예산이었어요. 근로자의 날, 이날 나오시는 분에 대한 급여, 안 나오시는 분에 대한 급여 되게 머리가 아팠고 그 예산이 더 나가는 바람에 저희 학교 예산이 조금 더 지출이 됐거든요. 협력강사 보험료, 법정 부담금도 충분히 고려를 해서 예산 편성을 했습니다. 봉사직이신 분들은 근로자의 날 수당 안 지급하는 걸로 얘기가 됐습니다. 협력 강사는 다 근로계약서를 쓰신 분들이어서 지급을 한다는 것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면접 심사 볼 때 그 전에 서류 심사를 봐야 되잖아요. 저희 학교는 한 70개가 들어왔어요. 그 70개를 일일이 분류를 해야 되는데 제 나름대로 기준을 세워서 뭐 교원 자격증 소지 여부, 초등 40점, 중등과 유치원 38점, 보육교사 37점, 없으면 36점 이렇게 배점을 나눴습니다. 협력강사 경력 5년 이상, 4년, 3년, 2년, 1년, 0년, 0에서 1년, 경력 없음 이렇게 다 나눴어요. 저희가 노원구에 있기 때문에 저기 멀리 계신 분이 어쩌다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학교에 협력 수업을 했던 경력이 있으신지 격려를 하니까 그걸 바탕으로 이제 이 자기소개서를 읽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분류를 해서 꼭 두 분의 협력 강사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1, 3, 5학년 주당 13시간, 협의회 1시간. 이렇게 하는데 협의회는 격주로 하기 때문에 그 문제되는 그 60시간 넘으면 또 안 되잖아요. 잘 맞춰가도록 짜봤습니다. 1, 3, 5학년 협력 강사님은 2023년도부터 지금까지 저희 학교 협력 강사로 운영을 하셨고요. 중등교원 자격증 소지자이십니다. 2023년에 1, 2학년 지원해주시고 작년에는 4학년 학생들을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서 지금 3학년, 5학년 학생들의 특성을 굉장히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2학년 담임이었는데 선생님 얘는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라고 먼저 말씀을 해주셨어요. 2, 4, 6학년 협력 강사도 똑같이 주당 13시간, 협의회 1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초등교원 자격증 소지자세요. 그리고 협의회는 약 2주에 한 번씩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모델 6개인데 저희는 지금 4개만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교수 관찰 모형은 협력 수업이 시작되는 때 담임 선생님이 수업을 하고 있고 협력 선생님은 뒷자리에 앉아 계세요. 협력 수업 일지랑 학생 명렬표를 줘요. 그렇게 해서 제 수업을 전체 참관하면서 이 학생이 어떤 수준인지를 선생님께서도 좀 미리 파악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고 이 선생님께서는 초반에는 관찰을 하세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협의회를 참여하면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께 먼저 협력 수업을 하실 때 처음에는 관찰부터 먼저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습니다. 교수 지원, 담임 선생님이 수업을 주도하시고 협력 강사는 순회하면서 보충 설명과 지도가 필요한 학생을 지원해주는 것. 평행 교수법이라고 해서 학생을 절반으로 나눕니다. 담임 교사와 협력 강사가 수업을 진행한 다음에 기초학습 문제를 풀어요. 그렇게 하면은 이 학생이 심화학습이 필요한지 아니면 기초학습을 더 해야 되는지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 그 학생들을 이제 협력 강사님이 기초학습이 필요한 학생들을 모아서 데리고 갈 거고, 저는 좀 더 심화된 문제를 풀어도 되는 학생들이다, 이렇게 수준을 나눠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조심해야 되는 게 협력 강사가 동등한 자격이어야 돼요. 그분이 초등교원 자격증이 있으셔서 그분에게만 부탁을 드렸어요. 선생님, 저희가 모델 이거 있다고 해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근데 모든 수업을 다 이렇게 할 수는 없고요. 이렇게 수준별 수업이 필요할 경우에 이 선생님께 말씀을 드려서 아, 이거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칫 위험할 수도 있다고 느낀 게 협력 강사님께 다 맡길 수도 있는 위험이 있어서 일단 이것을 적용하는 것은 좀 조심해야 되고, 그다음에 스테이션 교수법입니다. 스테이션 이렇게 하나씩 부스 체험하듯이 하는 건데, 단원 마무리 활동 할 때 저랑 협력 강사님이 같이 부스를 운영을 하고, 업무 담당 선생님들께 가장 골치 아픈 게 협의회잖아요. 협의회도 시급 25,000원이 지급이 되는 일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최대한 이분을 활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봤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방과 후 시간에 연구실에 모여서 회의를 하는데 끝나고 바로 협의를 해야 되는데 얘네는 5교시를 하는 날이에요. 그러면 이 협력 강사님이 1시간이 비는, 좀 기다리세요 <laughs> 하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으세요. 중간놀이 시간을 이용하고 있어요. 학년 연구실에서 10분, 15분, 10분 쪼개서 운영을 했습니다. 본청 장학사님께 그때 한번 가서 여쭤봤어요. 협의회를 20분, 20분 이렇게 쪼개서 하고 수당을 지급을 할 수 있느냐 했더니 괜찮다라고 하셨습니다. 이분이 3일 오시잖아요. 그래서 한 학년이 협의회를 할 때에는 15분, 15분, 10분 쪼개서 하시고 기록 그 협의회 일지에다가 정확하게 기록해달라 하고 수당은 1시간 수업, 1시간 협의하신 걸로 지급을 했습니다. 어떤 선생님께서는 중간놀이 시간에 교실에서 모아서 하면은 낙인 효과도 있으니까 눈치가 보이잖아요. 이 학생들을 연구실로 모아서 그 협력 강사님께 협의인 거죠. 얘가 지금 이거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선생님이라고 협의를 하신 거죠. 협의를 하시고 나서 이 학생들을 모아서 따로 문제풀이를 시키셨어요. 그렇게 해서 특히 이거는 저학년 학생들한테 좀 도움이 돼요. 저도 작년에 이 업무를 했을 때 그냥 교육청에서 협력 강사 이렇게 뽑아가지고 그냥 딱 학교에 2명씩, 그리고 급여도 그 교육청에서 다 해주고 그러면 얼마나 선생님 안 힘들고 얼마나 좋아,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운영을 해보니까 우리 학교 사정을 잘 아는 협력 강사님을 뽑아서 적용을 해보니 이 학생들에게 더 잘 맞는, 이 학생들이 언제 화를 내는지 언제 우는지에 대해서 이미 잘 알고 있는 그런 분들을 뽑아서 저희가 지원을 해보니 우리 학교 현장 상황에 맞는 학교 실태를 분석해서 그 사람을 맞는 거를 뽑는 게 더 필요한 거구나. 힘들지만 그렇지만 그래도 말씀을 드리자, 교육청, 그래도 좀 그 상황에서 선생님들이 많이 덜 수 있는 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학교의 실태와 요구를 분석을 해서 협력 강사를 뽑으면 좀 더 효과가 높다. 담당하시는 선생님들께서 우호적 관계를 유지하는 게 좋다. 나 혼자만 잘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구나. 협력 강사님이랑도 그분이 그만두면 우린 또 뽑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하고 관계를 잘 유지해야 되고, 근로자의 날 급여를 어떻게 줘야 되는가, 그런 제가 난감했을 때 이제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근데 어떤 행정실에서는 저희는 그 급여를 행정 공무직 선생님께서 급여를 주십니다. 그럼 또 그분은 행정실 주무관님하고 저하고 협력 강사 사이에서 기분이 상하시는 일이 종종 있어요. 그럼 그때 아유 그러시죠, 열받죠, 그렇네요, 화가 나시겠네요. 보건 선생님이 또 이걸 요청할 거예요. 이 신체 채용 검사서 내라, 뭐 4대 폭력 예방 그거 내라. 근데 내가 왜 해야 돼? 이런 생각이 화가 많았는데요. 근데 어차피 피할 수 없다면 학년에서 기초학력 업무를 맡은 선생님이 계실 거예요. 그 선생님과의 소통에서도 좀 왜 그걸 이제 말해주세요? 라기보다는 지금이라도 <laughs> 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라고 <laughs> 우호적 관계를 유지하면 힘든 업무도 잘 이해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